네, 제가 이번엔 그 뭐지? 어, 요 다얀 구홍 투 후기를 올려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일단 보시다시피 되게 좋아요. 제가 원래는 이, 어, 관롱을 쓰고 있었는데 이게 세게 치면 이 정도? 이 정도밖에 안 나가는데 구홍은 네, 이 정도가 나옵니다. 네, 차이가 좀 많이 나죠? 그래서 이게 잘하면 백팔십 도까지 나고요. 이게 얘가 좀 잘 안 돌아가고 걸림이 좀 많고 이 코너 커팅도 잘 안 되는데 얘는 걸림도 없고, 아니 걸림은 엄청 가끔씩 하나 있고, 음, 코너 커팅 요정, 아니, 코너 커팅은 요 정도, 요 코너 커팅은 요 정도, 이렇게 엄청난 파워를 보여줍니다. 예, 그러면 어, 예, 이게 너무 큐브가 좋아서 할 얘기가 많이 없는데, 예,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큐브는 다얀 구홍 투였고요. 지금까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